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자동차 소식은 수입차 업계에서 슬슬 프로모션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콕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며칠 전에 아주 큰 일이 하나 있었죠. 아우디 A6 할인 29%. 이게 말이 됩니까? 어쨌든 다 각종 유튜브 채널에 이런 소식이 전달을 해지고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29% 할인 같은 경우에는 땡땡 전시장에서 독단적으로 진행한 사항이고 아우디 코리아에서 이거를 발견하여서 충분히 조치를 하였습니다. 그때 계약에 들어가신 분들은 모두 다 펀딩이 취소가 됐어요. 아우디 코리아 측에서는 이 할인을 용납을 못하겠다라고 입장 표명을 한 거죠. 이 일을 주최한 그 전시장에 있는 딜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잘렸다고 합니다. 자, 저도 처음에 이제 상담을 하면서 제가 할인을 24%라고 했는데 이제 고객님께서 29%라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가능한 할인만 저는 항상 말씀드린다고 그 할인은 절대로 불가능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하게 들어받아서 다시 문의가 오게 되었습니다. 자, 아우디 A6 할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24% 정도 최대 적용 가능하시고요. 상황에 맞게는 24.5%까지 현재 기준에서 가능합니다. 이제 연말이잖아요. 막판 2, 3일 정도에는 어떻게 뒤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24.5%가 최고가 할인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우디 A6가 갑자기 할인을 펌핑하는 스탠스를 취하니까 다른 딜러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BMW 같은 경우에도 520i 차량을 800에서 850만원 정도 선으로 맞췄고요. 523D, 530e 같은 경우에도 1200에서 1300 선으로 맞췄습니다. 자, 530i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1300까지도 들어갔지만 현재 재고 부족으로 인하여 할인은 한 1000만원에서 1200만원 사이 정도 형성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벤츠도 뒤질 수도 없겠죠. 벤츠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할인적인 금액은 낮지만 오늘자 기준에서 오른 할인을 본다면 벤츠 치고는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벤츠 E250 아방가르드 할인 얼마로 받으셨나요? 이미 출고 나가신 분들은 느낌이 오실 거예요. 100만원? 200만원? 딱 그 정도 선입니다. 벤츠 250 아방가르드 450만원 가능하고 벤츠 250 AMG 라인 500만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벤츠 E220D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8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클래스 치고는 굉장히 높은 할인이죠. 그리고 벤츠 E300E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600만원, 벤츠 E350 라인 또한 600만원 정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연말이다 보니까 이 눈치 싸움을 좀 해요. 같은 딜러사들끼리도 눈치 싸움을 하겠지만 이 브랜드 사이에서도 눈치 싸움을 하거든요. 자, 아우디가 선발주자로 빵 치고 나갔습니다. 물론 허위 할인이라는 해프닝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연말에 스타트를 끊어준 건 아우디가 사실 맞습니다. 그리고 뒤따라서 BMW가 붙었고요. 그리고 오늘자 기준에서 벤츠도 따라 붙었습니다. 금리가 높을 시기 할인이라도 많이 받자, 저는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높은 금리 시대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지도 제가 설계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오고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꾸준한 자동차 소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고요. 제가 프로모션 영상은 잘 안 찍는데 연말이니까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